안녕. 저는 학교에 가기 위해 또 일어났습니다. 지금 제 머리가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몇 분 안 남아서 빨리 준비하고 나갈게요. 지금 14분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저는 나갈 준비를 다 했고요. 얼른 겉옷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씨가 추워서 두 겹은 무조건 입어줘야 해요. 우선 안에는 저는 학교에서도 입기 좋은 후드티. 제가 후드티가 두 개밖에 없어서 맨날 돌려막기 하긴 하는데 <laughs> 그렇지만 사실 지금 살짝 늦었거든요? 시간이 지나긴 했지만 느긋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도리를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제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제 안녕. 간다. 아유. 저는 학교에 막 왔고요. 이제 목이 조금 괜찮아졌습니다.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그리고 쉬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짠, 하교했고요. 오늘은 어제와 달리 컨디션이 좋습니다.
오, 축하할 일.
Good good. 로제는 저를 반기지 않고요. 엄마, 나 마라탕.
저녁에?
우리 지금 먹고 들어가자.
로제는?
30분 정도 혼자 있어야 되지.
안 돼, 안 돼. 집에 놓고 와야 돼, 그럼. 놓고 와, 그럴 거면.
알았어. 근데 그럼 언니는?
언니 오늘 학교에서 트리 만드는 거 한다고 좀 늦게 끝난대.
진짜 시험 기간에 공부 빼고 다 하는 것 같네? 언니는 별로 공부를 안 해요, 여러분. 이미지가 그래서 그렇지. 그리고 사실 오늘 컨디션 좀 좋은 이유가 어제는 시간표가 그지 깽깽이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시간표가 완전 좋아.
어젠 뭐였는데?
어제? 몰라. 기억하고 싶지도 않을 만큼.
오늘은 뭐였는데?
오늘 미술, 국어, 정보, 기가, 체육.
듣기만 해도 개꿀이네.
개꿀. 누가 금요일에 이렇게 재밌는 걸 몰아놨더라고. 그리고 정보는 수행평가였는데 제가 어제 벼락치기로 30분 공부했거든요? 근데 너무 잘 봤어요. 너무 쉬웠습니다.
와우.
왜냐면 저는 정보 때 맨 앞줄이거든요. 1번이어서. 그래서 항상 모범생처럼 대답을 잘하고 왜? 왜 이러지? 아기 강아지.
너무 귀엽지?
근데 로제 씻어야겠다. 목욕? 목욕해야 하는 거 아니야? 로제 목욕해야 하는 거 아니야? 엄마 맵찔이어서 1단계.
아니야.
나는 잘 먹어서 맵잘알 2.5단계.
그건 도대체 무슨 자세야?
절대 자지 않겠다는 의지. 눕지 않겠다는.
엄마 언니 데리러 갔다 올게. 갔다 오면 저 자세로 자고 있겠지? 언니 못 자게 부탁해요. 로제 공주님, 언니 못 자게 부탁해요.
저는 지금 집에서 빙동대다가 로제 산책을 나왔고요. <laughs> 사실 여름에는 이 시간에도 엄청 밝았는데 겨울 되니까 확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로제 산책하다가 중간에 편의점 들려서 공부할 때 먹을 에너지 음료랑 간식 사서 집에 갈 거예요. 제가 이따 뭐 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왔고요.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영어 단어를 외우고 있었어요. 뭔가 교과서 영어는 쉬운 느낌이지만 단어가 몹시 많다는 점, 그게 조금 안 좋습니다. 엄마, 우리 밥 안 먹어? 오늘도 코난과 함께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둘은 저 몰래 뭔가를 먹었더라고요. 마라탕 먹었어?
어.
그랬을 것 같았어. <laughs> 그래서 저는 집에 와서 새우 볶음밥을 먹습니다.
소름 끼친다.
맛있겠다. 새우가 짱 많아요.
응, 엄마가 한 봉지 다 때려 넣었어. 여기 많이 먹으라고. 맛있죠?
왜 남겨?
너무 많아서 먹고 더 먹어도 돼.
응.
엄마 여기 놔둘 테니까 더 먹고 싶으면 말해.
응. 맛있다.
맛있어?
응.
김치랑 먹으니까 맛있지. 너 배고팠구나.
나 오늘 점심 안 먹었거든. 다들 공부하는 추세더라고, 방에서. <laughs> 점심을 먹지 않고,
아니야, 그 정도로 할 필요는 없어.
생각해보니까 내가 점심을 안 먹었네. 그러네.
어쩐지. 아유, 진짜. 그러면 배가 고프지, 당연히.
공부하기 힘들지. 아우, 진짜. 아까 방금 먹었잖아요. 그만하세요, 알았어요?
저는 씻고 나왔고요. 이제 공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편의점에서 어떤 걸 사왔는지 보여드릴게요. 근데 제가 두 개밖에 안 사와서 보여드릴 게 없긴 한데, 우선 몬스터. 오늘 막 밤새서 공부할 건 절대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금요일은 좀 피곤한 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올려줄 몬스터 샀고요. 저는 이 핑크 색깔 아니면 약간 좀 이렇게 화려하게 되어 있는 그거 있잖아요. 약간 뭐라 해야지? 약간 하와이처럼 <laughs> 되어 있는 그 맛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 다음은 껌! 얘는 그냥 뭔가 공부하면은 뭔가 배고픈 거 아세요? 공부를 하면 머리를 써서 그런지 배가 엄청 고파서 그때 씹으려고 산 왔다. 이제 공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문과 데이여서 문과 과목의 공부만 할 거예요. 그래서 약간 국어, 영어, 역사 이런 것만 해줄 겁니다. 사실 저는 문과도 이과도 아니거든요. 사실 진짜 둘 다 너무 싫지만 그래도 오늘은 문과 공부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먹는 자극적인 맛. 아, 할 게 많다. 바쁘다. 그렇다면 그나마 정신이 말짱할 때 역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어제 뼈 빠지게 써놓은 역사 종이가 있어서 여기에다가 마저 적어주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공부가 끝났고 <laughs> 야식 먹을 거예요.
유후! 우.
That's why I'm here, man. 아, 스트레스. 아. 아니, 내가 스트레스를 왜 받아?
아니.
난 오늘 이미 공부를 끝냈어.
아, 그만 좀 해!
스트레스 받지.
이렇게 사람이 공부 갖고 스트레스 줘.
뭔 소리야, 그게.
왜 이렇게 공부 스트레스를 주는 거야?
아니, 그래도 공부는 내가 하고. 아니, 공부를 안 하려 해도 하게 돼. 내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일까?
5시가 다 되어갑니다. 저는 공부를 끝냈고요. 이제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피곤해. 사실 시험 공부는 벼락치기죠, 여러분. 모두 시험 공부 화이팅 하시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럼 저는 이만 자러 갈게요. 안녕.